어, 괜찮 오, 뭔데, 뭔데? 이거? 스타이건 조금... 스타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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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타 스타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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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스타트! 나

수영, 명, 수영 아, 형! 만들게 아, 되기 때문에! 아, 네. 수근이 수영. 수영, 형! 이것도 힌트가 될어 자, 안대를 벗어주세 어. 뭐야? 아, 수근 형도 봐야 돼. 수근형 붙여줘. 아, 아, 아. 와, 저거 대박이 자, 정답을 말해주세요. 5? 5! 4! 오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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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멘을 아는 이지만코구야 땡! 아, 틀렸습니다. 뭐지? 정답은 반지의제화 아, 아, 이게 뭐야? 반지 하나랑 달 그게... 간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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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 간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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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 오! 간달. 간